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운동을 하게, 하고, 운동하고 계시네요.
아, 네, 운동하고 있어요.
예. 이 운동은 어떤 운동이신가요?
지금 다리 운동도 되고요.
예.
그리고 엉덩이 관절이나 허리, 골반에 좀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.
아, 그러세요?
네.
그럼 동네 사시, 사, 사세요?
저요? 아, 네, 여기 삼 단지 복지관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에요.
예. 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네.
운동을 하루에 몇 번, 하루에 한 몇 번씩 하, 하십니까?
많이는 안 하는데 요거 하나에 십 분씩 해요.
예. 아, 다리에 예, 근력도 세어, 세어지고 그렇게 하겠네요.
네. 네, 제가 걷기를 많이 하려다 보니까 무릎이 아파서 예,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예. 예. 하루에 몇 번 합니까? 뭐 일주일에 몇 번 합니까?
어, 하루에 한 번 해요.
하루
이제 삼 개월 됐어요.
삼 개월이면은 그냥 굉장히 그 많이 했겠네.
네. 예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, 열심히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 운동기구는 어떤 건가요?
이 운동기구요.
예.
이 팔이랑 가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에요.
예. 예. 예.
사용법을 알려드릴까요?
예. 예.
우선은 이걸 양쪽에 손을 잡고요.
음, 음, 음.
팔꿈치를 앞으로 쭉 뻗는 거예요. 뻗을 수 있으시겠어요?
힘이 약한 사람은 안 되겠네요.
네, 조금 힘이 조금 있는 분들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팔, 팔 힘이 있는 분이 이거 해야 되겠습니다.
네. 아니면은 이런 자전거도 좋습니다.
예, 예, 예.
이쪽 한번 와보시겠어요?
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거는 어, 어디다 저, 저 좋은, 좋은 겁니까?
네.
음,
그리고 복부 배, 그리고 상체, 다리 근육에 힘을 길러주는 그런 운동기구예요.
음, 음. 근데 어떤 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까? 이, 이 운동, 운동은?
음, 꾸준히 근력 운동가, 어, 관절이 안 좋으시거나 근육이 많이 없어서 오래 걷지 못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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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 분들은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 근력이 생겨서 좀 더 오래 걸을 수가 있고 통증이 좀 완화될 수가 있어요.
예, 예.
네.
아주 그럼 열심히 해서 건강을 찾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까지 삼 단지에 있는 운동시설을 알아봤습니다.
음. 여러분들도 잠시 핸드폰을 내려놓고 밖에 나와 운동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
모두 건강하세요.
모두 건강하세요. 안녕.
안녕.
컷. 잘 어울려요.
하트 해주세요, 하트. 와.